저희는 빨래도사의 광고 목표를 신혼부부로 잡았습니다만 그 파급 효과는 전 소비자를 수용할 것입니다. 저희는 언제나 단 한 사람만을 설득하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그 단 한 사람이 그 단 한 사람이 바로 소비자의 전체이기 때문입니다. 이상으로 저희 코이콤의 광고 전략을 말씀드렸습니다. 이지훈 씨.
네.
그럼 질문 받겠습니다.
저, 한 말씀 하시죠.
에, 이거이 말이야. 우리 애향의 가루비누는 역사가 깊어요. 그거 알고 있어?
네, 알고 있습니다.
그거 빠뜨리면 안 돼야. 내래 이 피죽장사를 해서 돈을 벌었지만서도 말이야. <clears throat> 이 뭐니 뭐니 해도 가리비누에 내 필생의 역자가 아니가서, 에이?
에, 그러니까 예, 우리의 생각으로는 저 우리 애향 가루비누의 역사와 전통과 에, 신용을 보존한다는 뜻에서 우리 회장님이 직접 광고 모델을 출연하시면 광고 효과가 더 있을 거라는 이런 말씀이십니다.
잘들 해보자고. 긴장들 풀고, 어?
네.
네, 코이콤 기획실입니다. 아하, 예, 안녕하세요. 네. 예, 예, 잠깐만 기다리세요. 저 전화 받으세요. 애향의 김 차장님이신데요.
여보세요?
어, 기분 어때?
좀 놀랬어. 당신의 보스 굉장히 재미있는 사람이대.
내가 미리 말해주는 건데 내가 실수했어.
아니야, 우리 실수지.
다시 한번 해봐. 보수 취향 최대한 살려서. 거기 기획안 다시 보고 싶게 만들어 놓을 테니까.
그럴 수 있어?
해볼게. 그래, 끊어.
다시 한번 합시다. 코미디 하나 만들자고. 보스 내세워서 역사와 전통과 신용을 증명시켜주잔 말이야.
다시 봐주겠대요?
그렇게 될 거야.
이건 냉장고 안에 코끼리 집어넣기로구만.
장 회장이 직접 출연하는 게 문제예요.
누가 이 얼굴 보고 제품 사지? 그렇게 출연하고 싶을까?
에, 나도 출세해서 광고에나 출연해야지 이거 뭐 참.
어, 어떡하지?
할 수 없죠. 뭐 주님 마음인데.
주님 몰라? 광고 주님.
이거 포기할까?
그러기엔 아직 이르잖아요. 아직 두 시간 남았는데.
기획안 말입니다. 내일 아침에 보내면 안 될까요?
꿈 깨요. 오늘 밤 열두 시 안에 시안 보자고 한대잖아.
저 장 회장 얼굴 나오기 전에요. 자료 화면 하나 넣으면 어떨까요? 아, 그러니까 음, 가루비누 처음 났을 때 여자들 빨래하는 장면 같은 걸로.
그래.
그때를 아십니까?
어, 저 흑백으로.
<laughs> 예.
어, 그거 괜찮네. 어, 그런 말이야. 카피는 이렇게 가자고. 빨래터 풍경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어때? 응?
좋은 아이디어인데요. 어, 빨래터 풍경이라. 어, 그러면 역사와 전통의 분위기가 그 저절로 살죠.
어, 저 거기다가 오버랩을 해서 맞벌이 신혼부부를 등장시키는 게 어때?
어, 그래, 그래.
피곤하지 않아?
아, 탈수기에 들어갔다 나오는 기분이야.
<laughs> 난 재밌어. 내 평생 이렇게 신나보긴 처음이야.
<laughs> 아, 창피해서 뭐 사표 쓴다며.
그 순간엔 정말 그랬어. 그치만 나도 인간인데 그만한 오기도 없겠어? 두고 봐라 하면서 마음을 고쳐먹었지. 낙하산도 낙하산 나름이라는 걸 보여주겠다고 말이야.
그래서 행복하니?
재밌어. 스릴 있고. 선봐서 시집갈 궁리하는 것보다 훨씬 재밌어. 우리 어디 근사한 데 가서 맥주 한 잔 마실까?
에휴, 새벽부터 회의 있잖아.
음, 딱 한 잔만. 응?
그래.
어, 난 한잔 하고 싶은데 어때요?
<laughs> 저 카피 뽑아야죠.
두 분은 먼저 가십시오.
그래, 그럼. 커피는 당신네들 몫이니까. 가자.
네, 저 이거 예, 먼저
어, 아이고.
수고해요.
예.
들어가겠습니다.
예, 수고했어요.
예.
예, 안녕히 가세요.